천칠백팔십오 년 프랑스 귀족 사회를 뒤흔든 다이아몬드 목걸이 사건이 벌어집니다. 이 목걸이는 루이 십오 세가 애첩을 위해 주문한 초호화 보석으로 무려 사십칠 개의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었죠. 하지만 왕은 죽고 목걸이는 팔리지 않은 채 보석상들의 골칫거리가 됩니다. 이때 한 여인이 이 기회를 노립니다. 잔느 드 라 모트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. 그녀는 자신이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와 친분이 있다고 속이며 추기경 드 로앙에게 접근하죠. 추기경은 왕비의 신임을 얻고 싶어 했고, 잔느는 그 욕망을 이용해 목걸이를 왕비가 원한다고 믿게 만듭니다. 완벽한 사기의 시작이었습니다. 잔느는 왕비를 사칭한 여인을 밤중 정원에서 추기경과 만나게 해 신뢰를 굳힙니다. 이후 추기경은 목걸이를 대신 구매해 왕비에게 전달하죠. 하지만 목걸이는 잔느가 가로채 팔아버립니다. 왕비는 이 모든 일과 무관했지만 대중은 그녀가 사치스러운 음모의 중심이라 믿었습니다. 사건이 밝혀지자 왕실은 추기경을 체포하고 재판을 엽니다. 하지만 대중은 왕비가 무죄라는 사실보다 그녀의 사치와 무관심에 분노했죠. 이 스캔들은 마리 앙투아네트의 이미지를 치명적으로 훼손했고 결국 프랑스 혁명의 불씨가 되는데 일조하게 됩니다.